안녕하십니까, 심승규 목사입니다. 오늘의 신앙칼럼 주제는 은사, 은사입니다. 은사를 헬라어로 카리스마라고 합니다. 은혜의 선물, 은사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무언가 압도하는 능력이나 권위를 가진 사람들에게 카리스마가 있다고 말하지만 원래 뜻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선물이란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는 것이고 받으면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각각의 은사를 은혜로 부어주셨습니다. 은사가 있는 성도들이 많을수록 교회가 든든해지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목회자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한다면 그 교회는 건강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목회자 혼자서 다 해야 하는 교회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헌신 봉사 정신이 떨어져서 그렇다기보다는 세상이 먹고 살기에 피곤해져서 성도님들이 힘이 빠진 측면이 없지 않습니다. 그렇더라도 교회는 든든히 서야 합니다. 교회가 건재해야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있고 또 신자와 불신자들의 최후보루가 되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성도님들의 삶의 중심이 되어야 함은 물론이거니와 성도들이 교회를 의지하고 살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은사가 필요합니다. 은사는 로마서 십이 장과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나타내셨는데 모두 교회를 유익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사실 사람마다 은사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능력과 재능을 주셔서 그것을 직업으로 삼도록 하셨지만 그 재능과 관련하여 은사를 주십니다. 물론 은사와 재능은 다릅니다. 그렇더라도 세상 일과 교회 일에 쓰인다는 것만 다를 뿐입니다. 은사로 성도가 하나로 뭉칠 때 재밌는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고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습니다. 계시록에 일곱 가지 종류의 교회가 있다고 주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어느 나라든 이런 교회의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죽은 교회, 믿음이 미지근한 교회, 이단에 시달리는 교회, 우상숭배에 빠진 교회, 처음 사랑을 버렸지만 회개한 교회, 환난 중에도 믿음으로 극복한 교회 등 다양한 모습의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중 믿음과 은사가 풍성해서 좋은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사를 활용해서 교회에 충성할 수 있고 또 재능으로 세상에서 먹고 사는 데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